녹화 시작하겠습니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주간 아, 이제 좀 있으면 또 크리스마스입니다.
아이돌!
연말입니다.
야, 시간이 금방금방 가네요.
예, 아, 반팔을 여전히.
네.
예.
새삼스럽지 않잖아요.
아, 왜 언제까지 반팔을?
아니, 근데 이제 크리스마스 다가오죠?
예.
특별히 크리스마스에는 긴팔을 입겠습니다.
어? 아, 대형 이벤트를 지금 대포 씨가.
예. 예, 크리스마스에는 크리스마스 옷을 입겠습니다.
예. 아, 자, 이제 천천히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길 바랐고, 저희도 또 이 친구들과 함께 또 이번 주도 열심히 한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토니!
훈이.
알랑가 몰라
알랑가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는 아이돌에 관련된 모든 지식을 총망라한 퀴즈입니다. 도니 보미 팀, 코니 후니 팀 먼저 먹고 싶은 음식 골라주세요.
아유, 우리가 이런
아, 저는 뉴욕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그냥.
아, 뉴욕 아니 뉴욕 치즈케이크죠. 우리 보면 안다 그게. 어? 뉴저지인지, 퀸스인지 우리 다 보면 알아요.
네.
케이크. 아, 나 까라멜 마키아토가 먹고 싶네.
프라페가 맛있다.
아! 초코 크림치즈 프라푸치노.
초코 크림치즈 프라푸치노.
아니, 그거 하나랑 까라멜 마키아토 아이스.
알랑가 몰라 둘 중 하나 퀴즈를 풀려면 제작진이 제시하는 이상한 부저를 성공하셔야 됩니다.
네.
문제 먼저 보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세이 수지가 SNS에 올린 사진입니다. 우리 차 안에 엄청 큰 계란말이가 있다라는 글과 함께 노란 담요를 덮고 있는 멤버의 사진을 올렸는데 이 멤버는 누구? A. 지아, B. 민.
아, 이거 래퍼 알아요?
몰라요.
야, 래퍼가 모를 정도면?
다 피해갔어. 아, 문제 정말 어렵게 냈네.
오늘의 이상한 부저는 일심동체입니다.
그게 뭐야?
제시어를 듣고 3초 후에 연상되는 동작을 해주시는데요. 같은 팀끼리 같은 동작을 했을 경우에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심전심.
우리부터 하나요?
동시에 네 분이서 동시에 하면 됩니다.
예. 이건 정말 우리 호흡이 잘 맞다는 걸 세상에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자, 보면 가르쳐주자.
저도요. 오케이.
같은 주민이라는 걸 우리가 보여주자. 어? 자, 조금만 떨어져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해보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정형돈. 하나, 둘, 셋.
어! 우리 맞았어! 우리 맞았어!
코니우니 팀 승.
너 뭐 했는데?
이거.
그냥 진상 댄스 같은 거.
진상 댄스.
해봐요. 아, 이게 아니야. 이거 나 이렇게 안 쳐요.
아, 제작진들 이쪽에 안 맞았어.
너 뭐 했는데?
저 햄버거 먹는 거.
야, 너무.
자, 앉아.
저희가
와, 어떻게 이걸 했냐 또?
어설프지만서도
야,
딱 맞아.
네.
어설픈 이상이 진짜 어성성 브라더스야. <laughs> 어설픈데 묘하게 교감되는 게 있어요, 둘이.
그럼.
아,
나는 제일 처음에 수지 사진인 줄 알았어요. 그 사진조차도.
네.
수지가 찍어서 올렸다는 거 아니야?
네.
아, 근데 그 모포를 두르고 있을 때 좀 길어 보였어요.
네.
네, 그래서 나는 왠지 지아양이 아닐까 싶은데.
예. 저도 왠지 네.
그러면 지아로 갈까?
네.
우리의 정답은 지아.
에이! 지야!
정답은
에이.
A, 지아입니다.
Yes, yes, yes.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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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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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야.
진짜 어성성한데. 어성성한데 승률이 좋아요.
아이, 그럼.
아, 지난주부터 잘 풀리네요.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는 미스터 기광, 함 알레르기가 있는 B1A4 진영, 동물털 알레르기가 있는 엑소 찬열, FX 크리스탈의 알레르기는 무엇? A. 포도 알레르기, B. 사과 알레르기.
이번 문제는 유재석입니다. 하나, 둘, 셋.
이거 왔잖아, 이거 왔잖아.
너 뭐야?
이거 왔잖아, 이거 안 했어?
저 이건 안 했어요, 이건 안 했어요.
솔직히 얘기해. 뭐 했어, 너?
저 그냥
아, 셔플.
네.
샤프레스 너무 보였어.
무한도. 저는 이게 메뚜기 춤.
저도 메뚜기.
에이, 뭔 소리야.
너 뭐 했는데?
메뚜기.
메뚜기를 한 거잖아요.
아, 이거 이러면 안 돼요. 몸이 확실하게 해야지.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아, 너무 어려워.
아이언맨.
아이언맨이 뭐였지?
하나, 둘, 셋.
그건가?
이거 뭐야?
아니, 너 뭐냐?
이거 하고?
코니우니 팀 승.
에이,
예.
아이언맨 여기 뭐 있는
어, 나도 여기 뭐 있어가지고 뭐 나가지 않아요?
나 뭐 있어서 이렇게 한 건데?
나도 여기 뭐 있어 나가지.
뭘로 할까? 모르겠다.
포도.
저는 크리스탈님이 되게 이쁘시잖아요.
그렇지.
그 사과
크리스탈이 이뻐, 뽀미가 이뻐?
크리스탈.
크리스탈이요.
아, 진짜로요?
크리스탈 이뻐. 그거 어쩔 수 없어.
네, 농담이죠.
괜찮아요. 형만 있으니까.
아니.
누나가 포도라면 크리스탈님이 사과.
왜 안 받아줘요?
네, 사과 같은 내 얼굴 이쁘기도 하지요.
이쁘기도 하지요.
근데 사과 알레르기 있는 사람 본 적 있어요?
네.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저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번에 한번 사과 알레르기가 이신 분이 나오지 않을까.
오케이, 좋아. 가.
네.
오늘 느낌 좋아.
그래요.
사과로 가. 왠지 포도는 아닐 것 같아.
네, 사과.
포도는 크리스탈하고 오히려 잘 어울릴 것 같고, 사과로 가.
네. 네, 사과하세요.
자, 우리의 정답은 사과.
B. 사과 알레르기.
정답은 B. 사과 알레르기.
어머, 진짜?
예, 너는 나의 빙그레.
넌 나의 쓰레기.
예. 예.
다음은 엑소 멤버 중 한 사람의 초등학교 시절 문집의 일부이다. 자신을 유연한 돼지, 꽃돼지 슈팅, 쿵쿵따 돼지라고 소개하고 있는 이 글의 주인공은 누구? A. 시우민,
어?
B. 찬열.
아, 애들이 어렸을 때 다들 이렇게 살이 있었구나.
아.
같은 애 아니에요?
달라, 달라, 안경 태어나.
네, 각도만 다르게 한 거 아닙니까?
두준 오빠 아니에요?
근데 애들 다 우량하였네.
자, 갑시다.
네.
좋아.
대결을 한번.
이번 문제는 엑소. 하나, 둘, 셋.
왜?
너 뭐야? 이게 너 뭐야?
아, 저거네, 저거네.
너 뭔데?
이거 뭐예요?
내가 울프.
아우!
이건 뭐예요?
으르렁. 으르렁. 그럼 나도 으르렁, 으르렁. 이거 아니야.
나무, 나무.
아, 처음에.
네.
제일 처음에.
아.
아, 다른 걸로 가, 다른 거. 아, 다른 걸로 가.
야, 엑소는 12명이는데 그걸 어떻게 다 맞추냐?
그래.
야, 이번에 으르렁 이거지.
이거죠.
아.
저거네, 저거.
내가 울프.
다음 제시어는 A Pink.
오케이.
하나, 둘, 셋.
슬퍼하지?
<laughs> 아, 저거지, 저거지.
아니.
야, 우리가 팀이네.
이러지 마요.
넌 뭔데?
아, no no no.
넌 뭔데? 그래.
슬퍼하지 마, no, no, no.
어, 나도 이건데?
야.
슬퍼하지 마. <laughs> 너.
그거 아니지. 에이. 야, 그거는 요리 뽑고 요거잖아.
이거, 아니, 옆으로 가잖아, 옆으로.
에이, 그건 이거죠.
그래.
빰, 빰, 빠밤, 빰, 빰, 빰.
이러지
아.
자,
마요.
야, 그러지 좀 마.
다음 제시어는 주간아이돌.
오케이, 오케이.
아유, 너무 쉽잖아.
하나, 둘, 셋.
셋. 아, 셋. 어, 방향 또 똑같아.
호니호니팀,
왜요?
방향이 같잖아.
보미팀, 보미가
이거
우리가 똑같아.
손동작이
이렇게 했잖아요, 고민하면.
어?
이렇게 크로스로 갔잖아.
뭐라고, 뭐야?
어? 크로스로 갔잖아, 크로스로.
아,
똑같이 했잖아요, 이렇게. 너 어떻게 했는데?
아, 크로스로 갔어.
이렇게요.
왜 똑같잖아요?
크로스로 갔어, 크로스로. 앉아, 앉아, 앉아.
어?
예.
이렇게 했잖아요. 너 어떻게 했는데? 거짓말하지 말고.
이렇게.
아, 이렇게 했어?
아니에요, 저의 왼팔이 내려갔어요.
이걸 왜 이렇게 했는데?
이거 아니에요?
왜 그러냐고. 웃어?
왜 이거 아니에요?
어? 야, 우리가 그렇게 격정적으로 하지 않아요.
아, 이거예요?
대충 한단 말이에요, 우리 이렇게. 아니, 이거 의외로 어렵네.
자, 그러면은 왠지 저기 시우민 씨가
아니, 그 무슨 돼지라고 다시 한 번만 좀.
안 돼요.
알았어.
아유, 쿵쿵따 돼지랑.
꽃돼지도 있잖아, 꽃돼지.
우리 우민이 같은 경우는 확실히 어떻게 볼쪽 라인이 저 윤희 씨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그때 방송을 해보셔서 알겠지만 찬열이가 굉장히 개구져요.
맞아.
그래서 저런 꽃돼지, 쿵쿵따돼지 이런 쓸 수 있는 저런 이렇게 좀 위트 있는, 예, 찬열 같죠?
저도 찬열 같아요.
아이, 모르시네.
저도 찬열 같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시우민이 맞아. 아, 우민이가 아닌 거야.
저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자, 그럼 정답은 A!
우리의 정답은 A!
시우민님.
시우민이에요.
네.
정답은 A. 시우민입니다.
저게 무섭다.
연속 상승.
3대 0이야.
너는 핑크래.
나는 쓰레기.
우리 둘이 만나면 음사 음사 음사.
엑소의 크리스, 루한, 레이, 타오, 미스에이의 지아와 페이, FX의 빅토리아와 엠버. 중국에서 온 멤버들끼리 생일을 챙기며 우정을 쌓고 있는 아이돌 사조직 차이나라인. 이 조직을 만든 리더는 누구? A. 엑소 크리스, B. 미스에이 지아.
아, 나가자.
아유.
이거 봤어 내가 래퍼야.
야, 그전 레이더에 하나 걸렸구나.
내 걸렸어 레이더에.
이거 알아?
이번 제시어는
오른쪽.
장미란 선수입니다. 하나, 둘, 셋, 셋, 셋.
아, 맞다. 너 치마 입고 있지. 아, 너 치마 입고 있지. 아, 야, 미안하다.
두 팀 다 틀리셨습니다.
우리가 이겼어?
어? 틀렸어요?
네.
왜요?
엉덩이 위치가 틀렸습니다.
어떻게?
누가? 우리?
전 여기서 더 안 내려가요, 바지 때문에.
해봐요, 해봐요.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아, 다르네. 완전 다르네. 정확하지 않네.
다음 제시어는 선미. 하나, 둘, 셋.
야, 뭐? 너 치마 입고 있어서 엄마가 일부러 이번에 또 신경 쓴다고 24시간 했는데.
아,
야, 나도 이거 하려고 그랬어.
오케이, 좋아.
야, 네가 치마 입고 있다는 걸 잊지 말라고.
나팔바지. 그래.
다 틀렸어요?
다 틀렸습니다.
어, 얘 맞지 않았어요?
쓰러졌어요, 제가.
아, 그럼 안 되지.
치여서.
그거 완전 틀린 거지.
자, 갈게요.
다음 제시어는 고릴라.
아, 오른쪽.
하나, 둘, 셋. 둘, 셋.
오른쪽.
둘, 셋.
아, 봄이 고릴라!
아!
봄이 고릴라!
아, 봄이 고릴라. 아, 맞다.
야, 이번에도 너랑 나랑 맞았다, 야. 어? 아이, 정말.
야,
어려워, 어려워.
둘이 진짜 안 맞네. 우리 가.
진짜 안 맞네. 아우, 속 터진다. 이 하나도 안 맞는 내 사람이 방송을 하고 있어요, 지금.
다음.
다음 제시어는 코끼리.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땡.
아, 너 참 진짜 오른손 하자며.
야, 오른손인데.
오른손 하자며, 오른손.
이렇게 하기 더 힘든데.
올린 거야.
오른손이 꼬여야지.
이게 더 어색한데?
에? 이게 바로 들어가, 이게 쑥 들어간 게 바로 들어간 거 아니야?
이게 더 쉽죠.
이게 더 쉽지?
그죠?
이게 더 쉽지.
그래, 이거.
야, 그럴 거면,
이게. <laughs>
형 어떻게 했는데?
아, 이게 세대 차이네.
이렇게.
그래, 이거지.
야, 이럴 거면 니네 둘이 팀해.
세대 차이네, 세대 차이.
아, 이걸로 세대 차이를 확연히 느끼네. 이걸 어떻게 하냐?
나.
어떻게 했냐, 너? 어떻게 하냐, 이거를? 이건 더, 야, 이거? 아니, 너무 타이트하게 하지 맙시다. 조금 이게 좀 프리하게 봐줘요.
아, 예.
난이도를 조금 낮춰서 가겠습니다.
예.
예.
이번 제시어는 E.T. 하나, 둘, 셋. 도니보미 팀 승.
예!
왜? 왜? 우리 왜?
오른손, 오른손.
이거는 한 사람은 이티인데 한 사람은 소년이잖아요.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그게 아니라, 나 이거, 나 인정 못하겠어.
예.
당연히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한 명이 이티고 한 명은 소년이라니까.
이렇게 가. 내가 엘리엇이야.
그러면 얘가 이티인 거지.
그래, 이 팀 모자 쓰고 있잖아, 후드티.
그러니까 이티가 한 명밖에 없잖아요.
아이, 정말. 너 ET 입지 마.
<laughs>
아이, 정말.
아, 약간의 언어 유희 짧게 들어갔네.
예, 아.
아이, 진짜.
아, 근데 이걸 몰라, 그러면. 누구라 생각해요?
전 B요. 왜냐하면 또 선배님이시다 보니까 후배면은 또 그런 거 만들자고 말하기가 좀 불편하니까.
네. 근데 중국은 이제 그게 없잖아요. 선후배가 없잖아요.
아, 선후배가 없어요, 지금.
이거 없어요, 따고.
아, 그래요?
아, 메카시, 메카시.
따거.
아, 있나? 자, 뽀미의 선택을 듣겠습니다.
네.
여보의 선택은?
네. <laughs>
정답은 B. 미스 A CI.
와!
시야였구나.
에이, 이길 수 있었는데. 퍼펙트로 이길 수 있었는데.
갑시다.
갑시다.
대기실에서 참 잘 놀고 있는 비투비의 리더 은광과 막내 성재.
은광, 성재.
이 시끄러운 와중에도 세상 모르고 자고 있는 다른 팀 아이돌이 있다. 과연 누구?
어디 안 보이네.
저기 쇼핑 될까?
A. 틴탑 캣, B. 인피니트 성규.
야, 이거 막상 막하네. 성규도 진짜 편하게 누워있는데.
저 민수 형인 것 같은데.
아, 하나 잘 합시다.
갑시다.
이번 제시어는 골룸입니다.
볼륨?
골룸.
골룸, 골룸.
하나, 둘, 셋.
그냥 앉아요.
My precious.
호니호니 팀 승.
아, 왜?
치마, 치마, 치마.
왜? 얘 찜하잖아.
에이, 아니야, 그래도. 야, 골룸이 이렇게 뒤돌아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얼마든지.
아.
제가 봤을 때
넌 뭐 친하잖아, 어차피. 캡도 친하고, 성규도 친하고. 이건 네 문제야. 너를 위한 문제.
민수 형인 것 같아요. 제가 틴탑분들이랑 대기실을 좀 같이 써본 적이 좀 있어요.
그래, 나도 왜냐면 A라 생각한 게 활동 시간 겹쳤잖아, 이번에.
네. 네, 활동 시기도 겹쳤고 민수 형이 좀 의외로 그냥 되게 막 그래요.
편하구나.
되게 편해요.
아무 데서나 막 쓰러져서 잘 수도 있고.
아니 뭐 그렇다기보다 네.
자, 어정동 브라더스의 정답은?
에이!
캡!
틴탑! 캡!
캡!
정답은
캡부
A 틴탑 승입니다.
너는 천사다, 난 쓰레기인데.
라라라라라라라라.
우와, 진짜 맛있겠다.
호!
잠깐만, 야, 이거 형이 휘핑크림 있는 거 잘 못 먹는데 이거 먹는 게 낫냐?
케이크.
아, 뭐요?
이거.
이게 까라멜 마키아토고,
이게 캐러멜 마키아토.
이게 후라치지?
네.
이게 후렌치 후라이드고.
아, 이거 후라치. 후라치, 후라치.
예.
아, 좋다.
제가 형 이렇게 한 입 해가지고
어, 그래, 고맙다.
아, 진짜 한 입만 주면 안 돼, 한 입만?
좋아. 아, 진짜 맛있다.
맛있죠?
어.
뉴욕 치즈케이크.
뉴욕 거 맞아요?
응.
네, 한국에서 만든 거예요.
먹어봐. 부드럽네.
맛있어?